안녕하세요. 지투지바이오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지투지바이오가 슬금슬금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형적으로 완전히 추세 상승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지금 쉽사리 매도를 하시면은 굉장히 좀 후회하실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지투지바이오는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무상증자의 물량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부터 우리는 매도를 해도 돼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무상증자를 진행을 했는데 무상증자에 대한 물량들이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격을 더 끌어올린 다음에 무상증자 진행했었던 물량들이 이제 최종적으로 아마 매도 포지션이 자리 잡으면 아마 우리가 그때 가서는 단기 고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를 대략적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주주분들. 지금 제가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의 차트를 쫙 펼쳤는데 여기 제가 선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자, 어떤 특징이 있어요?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그죠? 그리고 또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자, 전형적으로 추세 상승하는 종목의 특징이에요. 저점이 계속해서 높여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떨어지는 건 뭘까요? 자, 이런 식으로 떨어지죠. 겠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한마디로 고점의 추세선이 낮아지면은 하락 추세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추세 자체는 여전히 상승 추세다라는 걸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주봉상에 있는데요. 저는 지금 지투지바이오가 이 팔월과 구월에 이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동그라미 구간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일 차 상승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뒤에 구간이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져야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를 저는 계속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려면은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주식은요, 정말 단순하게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계속해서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지투지바이오가 이번 주 들어가지고 계속 가격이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거는 거래량이라는 게 계속 들어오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어제죠, 팔만 칠천사백 원일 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저는 이제 주주분들께서 구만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할 때면 지투지바이오가 한번 거래량이 빵하고 터질 겁니다 라고 알려드렸어요. 자, 날짜 보여드리면 분명히 십이월 삼일에 촬영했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금 보시면은 육십 분 봉상으로 갈게요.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육, 여기 구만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분명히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기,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 지투지바이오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라는 걸 제가 구만 원으로 삼았었던 이유는 지금 현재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장 두꺼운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할 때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래서 저는 주주분들한테도 올라갔을 때는 매도에 대해서 집중을 하되 떨어졌을 때는 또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하나의 완전한 파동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 갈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정말 이 뒤에 나오는 모든 상승 파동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한번 저는 공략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지투지바이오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 어디냐, 제가 구만 원이라는 건 먼저 말씀을 드렸으니까 확대를 잠깐 할게요. 자, 지금 현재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만 찾으면 됩니다. 어디 있어요? 바로 지금 자리예요. 바로 구만 이천 원짜리. 그러니까 구만 원의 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실린 건 좋은데 지금 가장 중요한 요 일봉상에서의 가장 두꺼운 매물대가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지투지바이오를 좋다라고 하는 이유 아시겠습니까? 한마디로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바로 급등의 흐름으로 바뀔 수 있는 구간인데 지금 슬금슬금 거래량이 늘어난다라는 건 매물을 열심히 장악하고 있다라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빠르면 이번 주, 늦더라도 다음 주에는 충분히 지금 급등의 흐름이 좀 기대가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주주분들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서 같이 정말 매매하실 분들은 말씀을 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거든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우리 지투지바이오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이거 매수하셔야 됩니다 해서 매수에 대한 타점 가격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십일월 칠일에도 매수하면 좋다 해서 육만 오천백 원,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뜰 때는 매도하면 좋다 해서 매도에 대한 타점 가격까지. 그래서 지금 저는 지투지바이오가 지금 이제 거래량이 한번 들어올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급등 나왔다고 매도하는 게 아니고 최대한 비싸게 우리는 매도를 하는 게 목표다. 그래서 까먹지 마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이거 타이밍 있잖아요. 이거 잡아가지고 알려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지투지바이오 도대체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이거 지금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대략적인 우리가 목표가는 좀 알고 갈 필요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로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나서 제가 지투지바이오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지투지바이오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최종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정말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주식을 매매하실 때는요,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매물대를 돌파할 때만 집중을 하시면 돼요. 그래야지만 이 뒤에 훨씬 더 빠르게 급등의 흐름이 완성을 합니다. 이게 핵심 사항이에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저는 주식 매매를 할 때도요, 지금 잘 보세요 주주분들, 이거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여기 두꺼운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가 지지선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걸 지지를 못 해주면은 이거 팔아야 됩니다. 끝났어요. 그러면은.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잘 보세요. 이거 어디에서 지지라인이 있어요? 지금 두꺼운 매물대만 찾자고요. 자, 여기 칠만 원 구간 있습니까? 자, 한마디로 이번에 지투지바이오가 요 칠만 원의 구간을 지금 지지선 삼아가지고 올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가격대만 거래량이 발생을 해주면은 지금 바로 지금 장대 양봉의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진짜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지금 지투지바이오의 어, 주, 죄송합니다. 주봉상으로 가서 어떤 매집의 형태나 지투지바이오가 갖고 있는 어떤 기업성을 봤을 때는 어, 저는 지금 최소한으로 보고 있는 것도 지금 이십만 원 정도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다만 올라가는 과정이 한 번에 쭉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추세를 끝까지 드실 분들은 꼭 말씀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